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직업상담하는 남자 솔로몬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 년도 직업상담사 자격증 시험 일정이 공지되었습니다. 매년 이맘때쯤이면 발표되는데요. 올해는 지난 십일월 이십구일 발표되었습니다. 발표 내용은 큐넷 홈페이지에 공지되어 있습니다. 우선 공지 내용을 알려드리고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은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발표한 이천이십 년도 국가기술자격 검정 시행 공고문입니다. 큐넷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지사항의 첨부 파일을 클릭하면 세부 내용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시험 일정을 캡처해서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직업상담사 자격은 산업기사에 해당되기 때문에 기사시험 일정과 같은데요. 횟수는 연 사 회입니다. 그 중에서 이 급 자격시험은 삼 회로 일 회차부터 삼 회차까지이고요. 일 급은 일 회로 맨 마지막 사 회차에 시험을 보게 됩니다. 지난해와 별 차이가 없습니다. 내년에도 예년과 마찬가지로 이 급은 삼 회, 일 급은 일 회 시험 기회가 있다는 것을 아시고요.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 준비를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직업상담사 자격증이 각종 공무원 시험에 가산점을 주는 등 매력이 있다는 것은 이미 다 잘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구나 내년 오월부터 시행되는 전직지원 의무화법 시행과 국민취업지원제도 시행 등에 따라서 직업상담사 일자리가 대폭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기회를 잡으려면 일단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내년도 일 회차 시험에 응시하실 분들은 삼월 이십이일이 필기시험이므로 약 삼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부지런히 공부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자격증 관련한 영상은 이미 올렸었는데요. 여러분에게 참고가 될 수 있도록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 링크 시켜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시험을 목표로 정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결정하고 준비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첫째, 시험에 임하는 마음가짐과 자세입니다. 나는 왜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하는가? 그 이유와 목적을 먼저 분명히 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마음속에만 간직하지 말고 공부하는 책상 위에 아주 크게 써서 붙이십시오. 그래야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를 결정하십시오.
학원에서 공부할 것인가, 아니면 인터넷 강의를 수강하면서 공부할 것인가, 그것도 아니면 독학을 할 것인가 정하시기 바랍니다. 학원과 인터넷 수강, 독학의 장단점에 대해서는 이미 지난 영상을 통해서 비교 분석해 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그때 내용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원 수강료가 부담이 되지만 그래도 내일 배움 카드를 발급받아서 본인 부담을 덜 수 있다면 강사를 통해서 설명을 듣고 다른 사람과 같이 공부를 해야겠다는 사람들은 학원 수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고 수강료가 부담이 되고 또 시간적, 거리적인 여유가 되지 않는 사람들은 인강이나 독학을 해도 됩니다. 세 번째, 수험 교재를 선정해서 하루라도 빨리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시중에는 이천이십 년 직업상담사 수험 교재가 나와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에는 출제 경향이 일부 바뀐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점을 고려한 교재들이 나와 있을 것입니다. 학원 수강을 할 경우에는 학원에서 어느 한 교재를 선정해서 하겠지만 독학하실 분들은 교재 선택을 잘 해야 합니다. 서점에 가서 여러 교재를 열람해보고 자기에게 맞는 교재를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직업상담하는 남자 솔로몬은 다음 영상부터 시험 관련 영상을 시리즈로 제작해서 여러분에게 서비스할 계획입니다. 저도 이천이십 년도 수험 교재를 구입하려고 주문해 놓았습니다. 최신 교재를 참고로 하여 핵심적인 내용만 엄선해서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미 인강 같은 여러 영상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 저는 저의 시험 경험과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쉽고 그리고 적은 노력으로 시험에 합격할 수 있도록 간단하면서도 핵심적인 것만 영상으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시청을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제 시작입니다. 모두 파이팅 하십시오. 지금까지 직업상담하는 남자 솔로몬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